어, 가가지고.
오른쪽이 별로
김만이 튀기는 거.
비가 많이 오는데? 뭐야? 이런. 음, 맛있군. 안녕하세요.
어?
다 좀 갖다 해.
할머니 맛을 똑같이 내면 내가 다리인데.
음료수도 좀 갖고 가고 거기다 또 담아?
됐어, 아니요, 아니요. 또 여수까지 그걸 어디 갖고.
아니, 낭만.
보통의 담세.
응, 응, 응.
산발이야. 빨리 오렴. 렌즈를 잘못 사가지고 그레이를 두 개를 사버렸다는.
요즘 영상을 찍고 있잖아, 제가.
왜?
왠지 내가 좀 더 알려줄게.
아니.
근데 여행으로 하지 말고 그냥 언니는 패션 위주로 그냥 올리는 게 어때?
아, 일단은 내가 올릴 수 있는 거 올리고.
기존에 찍은 거?
응. 그리고 패션 거 찍는 것도 낯짝 입고야 찍지.
언제까지 그런 민망함에 사로잡혀?
이렇게 찍을까?
여기 바로 앞에 있는데 저희. 그 정도 급이 짜치긴 해.
알겠어요. 저 지금 촬영 중입니다. 이렇게 어디로 가야 돼? 이렇게.
그문 괜찮으시겠어요? 연대?
네네네.
예, 예. 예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할게요. 원한 길은 이야기하세요.
네. 이 자기장 너무 너무 빼빼 보이는데? <laughs> 이거 너무 귀엽다. 뭐라고? 아, 진하게 할 거야? 이게 유명해.
먹을까?
뭐 먹을래? 야가? 맛있겠다. 엄마 맛.
내가 그 그립톡 사가지고 이렇게 세워놓으려고 했었어. 근데 케이스는 광주로 시키고 이 뒤에 그립톡은 광, 대전에 놔두고 왔네? 그래가지고 못하고 있어.
미쳐.
나왔다. 너 집 가서 화장할 거야?
아유, 고구마 과자네.
어?
몇 거야?
아이고 뜨거워. 짱 빨개.
왜?
영상을 안 눌러놨어. 씨엠병.
다시
다시 해야지. 그 화면 안 화면에 <laughs> 너무 보고 있었어.
무슨 일이고? 나도 명, 명화 거기 먹고 가고 싶다.
밤에 와서 먹어봐. 아, 내일 먹어.
어,
아, 내일 쉬는구나.
아, 내일 차 있으니까 먹어도 좋긴 하고.
아, 차 타고 올라가지? 점심 먹고 가.
엄청 막히겠지.
근데 월요일이라 안 막힐 수도 있어. 아, 막히겠다. 내일이 추석이고 월요일이 추석이니까 일요일에 가니까. 근데 너가 올라가는 거잖아.
음, 안 막힐 수 있어.